자, 에, 이번 주에 나온 우리가 기사 중에 보게 되면요. 지금 경제가, 경제가, 경제는 어, 지표, 수치들이 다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삼 분기, 삼 분기면 칠, 팔, 구월 달이잖아요. 삼 분기 가계소득이 발표됐죠. 일 년 전에 비교해, 비교해 갔을 때, 이 빨간 박스를 제가 요약을 해놨는데, 하위 이십 퍼센트부터요, 상위 이십 퍼센트까지 전체 가구의 소득이 다 줄어들었어요. 우리가 경제가 안 좋아도 상위는 그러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는 소득이 되게 증가하거든요. 근데 이건 전체 가구가 다 줄어들었어요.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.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. 예? 경제가. 상반기에 한 국민 총소득이 한 칠조 원 이상이 줄어들었던데 삼 분기는 이제 하반기잖아요. 칠, 팔, 구월 달이니까요. 지금 소득이 다 마이너, 가계 소득이 마이너스로 다니고 있어요. 이게 이천구 년도 금융위기 때 이후에 처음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 내용적으로 서민들의 삶은 금융위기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. 금융위기 때로. 서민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소득이잖아요. 그렇죠? 이게 금융위기 때 마이너스 행진했던 거였었습니다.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 터지고 나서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상당히 지금 심각한 게요. 무역적자입니다. 무역적자요. 지금 십일월 달도 그러니까 이제 무역적자가 어 이제 거의 이제 당연시 돼가고 있는데 십일월 이십일까지 이제 집계된 거 관세청에서요. 사백억 달러 기록했습니다. 이 사백억 달러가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. 외환위기 때 일 년 동안에 외환위기 터지기 일 년 전에 일 년 동안에 무역적자가 한 이백육억 달러, 그 당시 거의 두 배 정도 규모인 겁니다. 제가 지난번 뉴스공장 나가가지고 올해 그 두 배를 가뿐히 넘을 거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. 현실이 됐습니다. 현실이 됐어요. 근데 하, 이 윤석열 이 양반은 완전히 이분, 이분들, 이, 이분들이 굉장히 뻔뻔하고 유체이탈 화법을 잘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검찰들이 뭡니까요? 검찰들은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적어도 법적인, 법적으로 그러니까는 이 당시 죄가 있다 없다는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검사한테뿐이 없는 거예요. 예? 그걸 검사들이, 검찰들이 자기들이 그렇게 독점하고 있다 보니까는 자기들이 그러니까는 단죄는 하되 자기 자신들은 절대 단죄 안 할 게 아닙니까? 그러니까 자기들의 문제는 그냥 침묵만 하고 지나가면 돼. 그런 데서 생긴 버릇들입니다. 검사 출신들이. 검사 출신들 보게 되면 자기 문제에 대해서는 그냥 모른 채 쌩까잖아요. 예? 윤석열이 대표적인 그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. 자기 문제에 대해서는 진짜 이렇게 부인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냥 아예, 아예 그냥 저기 저 대꾸도 안 하죠. 예? 아예 한마디도 안 하죠. 그냥 무시해버리죠.
남이 그 어떤 흠이 좀 보이게 되면 그냥 그렇게 난리 피면서요. 공격하면서. 예? 없는 죄도 그러니까 막 죄를 뒤집, 만, 만들어서 가고 앉아있고요. 예? 그렇죠? 이게 검사들의 직업병입니다. 검사 아, 십 년 이상 하게 되면 제가 볼 때 이렇게 나타날 때 돼요. 예? 십 년이 뭐야? 한 오 년 이상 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, 아마. 왜? 보니까 대한민국은, 대한민국에서 죄를 결정하는 것은 검사뿐이 없거든. 검사가 기소하지 않으면은, 예? 죄를 안, 이제 단죄가 안 되니까요. 자기 자신들한테는 단죄 안 할 게 아닙니까? 예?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러니까 그래서 불법을 했을 때는 그냥 쌩 까면 되는 거야. 예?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. 자기 와이프 김건희라든가 장모에 대해서는 지금 그러니까는 그냥 무시하고 있잖아요, 그냥요. 예? 이런 게 직업병, 직업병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제가 볼 때 검찰. 그래서 뻔뻔해요. 굉장히 뻔뻔해요, 이 사람들은요. 예? 아주 저기 물증이 있는, 있는 것, 있는 것조차도 이 사람들은 그냥 그러니까 그냥 무시합니다. 왜? 어차피 나를 단죄는 아무도 못하니까. 예? 대한민국에서. 그래서 검찰개혁 해야 되는 거예요. 예? 자, 이 수출을 보게 되면 수출 가지고도 뭐, 이거 봐보세요. 이 유체 이탈 합법. 오늘 뭐랬습니까요? 국무회의 하면서 살길은 수출. 그래서 모든 국무위원들이, 모든 국무위원들이 그러니까 이 수출 가기 위해서, 어? 나서달라고. 참, 진짜. 대한민국 수출이 무역적자가 된 이유가요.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. 연초에 에너지, 석유가스, 석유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게 한 요인이었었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은 윤석열 정부 출범하면서부터 무역적자가 큰 폭으로 증가한 이유가 대중국 무역적자가 적자로 돌아섰다 그랬잖아요. 오월 달부터. 예? 대중국 무역적자가 지금 그러니까 대한민국 무역적자의 가장 큰 요인이에요. 지금 예를 들면 석유는 많이 줄어들었거든요. 석유 가격이 떨어지면서요. 예? 거기다가 뭐냐면은 신북방, 문재인 정부의 신북방, 신남방 정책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 예? 러시아와 그다음에 러시아 그 저기 저 이 연방, 에, 소련 연방에 있다가 독립한 나라들 이 이쪽하고의 무역 저기 수출이 아주 급격하게 감소했어요. 이쪽 지역에 대해서. 그 결과로 중소기업들이 그러니까 적자가 유월 달부터 적자를 행진을 계속하고 있잖아요. 본인이, 본인의, 본인이 외교, 외교 실패로 이 무역 적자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, 지금요. 상당한 부분이. 근데 이거를 가지고, 예? 살기는 수출, 이 구호만 외친다고 해가지고 무역 적자가 해결돼요? 이분, 이분들 성격이 이래요. 이분들 성격이. 이거 성격입니다, 완전히. 예?